자, 생명의 원소 미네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근원물질 미네랄, 미네랄의 보고 소금인 용융 천일염입니다. 사람이 소금을 먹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소금을 먹는 이유는 바로 모든 생명체의 근원물질이며 필수물질이며 모든 몸의 액체는 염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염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소금을 먹는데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며 물은 염도를 가지고 있는데 약 영 점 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 섭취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 오늘 설명드릴 핵심이 바로 소금에 함유된 미네랄 섭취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소금을 먹어야 될까요? 네, 미네랄이 함유가 돼 있고 또한 미네랄의 규정이 잘 맞을 뿐만 아니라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깨끗하고 안전한 소금이 필요한 것이겠죠. 이게 바로 진정한 미네랄 솔트라고 하는 용융 천일염입니다. 그런데 소금 섭취를 줄여라, 소금 과잉 섭취 말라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들었겠죠. 그 이유는 바로 미네랄이 빠진, 미네랄 없는 염화 나트륨 때문에 소금 섭취를 줄여라고 하는 건데, 중요한 사실은 소금의 종류를 보면 암염이나 정제염, 천일염이 있는데 이런 암염이나 정제염 같은 경우는 미네랄 함유 수준이 굉장히 낮을 뿐만 아니라 더 심각한 것은 미네랄은 거의 없이 순수한 염화 나트륨 때문이고, 바로 미네랄이 빠진 이런 짠맛을 내는 염화 나트륨 때문에 소금 섭취를 줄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소금의 보고인 천일염은 나트륨뿐만 아니라 각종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금 섭취가 필요하겠지요. 자, 그러면 미네랄 보, 보고인 소금, 즉 미네랄이 필수적으로 섭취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내 몸의 필수 영양소이며 오 대 영양소, 조절 영양소라고 하는 이 미네랄은 약 삼 점 오에서 사 퍼센트 체내에 존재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미네랄의 균형이 안 맞거나 결핍이 될 경우에는 약 구백여 가지의 질병과 연관이 돼 있고, 인간이 걸리는 질병의 구십오 퍼센트가 바로 이 미네랄의 영향이라고 노벨 화학상과 평화상을 수상한 세계적인 물리학자 미국의 라이너스 폴링 박사가 발표한 사례가 있습니다. 자, 용융천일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의 보고는 천일염입니다. 유기 미네랄의 보고는 용융천일염입니다. 자, 용융천일염이 무엇이냐? 천일염, 즉 국산 천일염을 끓입니다. 용융 과정과 이온 공법을 통해서 유기 미네랄한 소금이고 깨끗하고 안전한 미네랄 소금이 바로 용융 천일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천일염에는 단점이 있습니다. 즉 유해물질이 많다는 것이요. 간수, 불순물, 중금속, 최근에 문제가 되는 미세 플라스틱, 그 다음에 무기 미네랄 일부가 있고, 장점은 천연의 미네랄들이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인데, 국내 천일염들이 바로 유해물질이 있기 때문에 세라믹 로에서 약 천이백 도에서 열두 시간 끓입니다. 용융 과정을 통해서 이런 유해물질들을 완벽히 제거를 하고 소금이 갖고 있는 무기미네랄, 유기미네랄 형태로 변화시켜서 이온공법을 통해서 바로 만들어진 게 진정한 미네랄 솔트 용융 천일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용융 천일염의 삼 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융 천일염은 안전하고 무결점 미네랄 솔트입니다. 우윳빛이 납니다. 끓여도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 또 천연의 다양한 미네랄과 규정된 미네랄 함유되어 있어서 음식 조리 시에 첨가하게 되면 고유의 맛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에 갖고 있는 무기 미네랄이 아닌 유기 형태의 미네랄로서 우리 몸의 신체의 기능에 활성화를 줄 수 있는 미네랄 형태인데, 물과 혼합해서 보면 하얀 알갱이들이 떨어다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유기 미네랄이 있다는 사실이고요. 가정에서 쓰는 각종 가공염이나 제재염, 구운 소금 같은 경우는 이런 하얀 알갱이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용융 천일염에 대한 대표적인 삼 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삼 대 기능의 첫 번째는 바로 미네랄 섭취인 것입니다. 생명의 원소, 근본 물질이요, 필수 물질이요, 인체를 구성하는 물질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체액을 피에이치 조절이라고 합니다. 산과 알칼리를 조절하는데 특히 가장 건강한 상태를 약 알칼리를 조정하는 물질이 바로 용융 천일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로는 체내 혈액의 염도는 영 점 구 퍼센트가 유지가 돼야 우리 신체의 전반적인 모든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 바로 생리식염수 또는 병원에서는 링기라고 하는데, 이런 혈액 염도가 영 점 구 퍼센트 이하가 되면 이때부터 몸에 뭔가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섭취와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마실 때도 혼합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차를 마실 때, 밥을 지을 때, 김치나 각종 반찬이나 국을 끓일 때, 계란을 드실 때, 콩이나 생선을 구울 시에 세안, 양치질, 그 다음에 입욕 시에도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용융 천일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보통 사람은 하루에 약 이 리터의 수분이 필요한데, 이 수분을 보충 시에 이런 용융천일염과 혼합해서 드시게 되면 굉장히 효과적이고, 우리가 물을 드신 건 물을 먹는 게 아니고 물뿐만 아니라 물에 있는 미네랄을 섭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피곤하고 무기력하거나 설사나 갈증이 날 때, 음식을 먹고 탈났거나 체했을 때, 몸이 붓고 통증이 날 때, 두통이나 발열, 경련 경직이 있을 때, 땀 소변이 났을 때 외에도 신체 내 전반적으로 이상 증세가 발생 시에는 언제든지 이런 용융 천일염과 같이 드시게 되면 좋은 효과가 나오리라고 기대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인체의 필수적인 영양소 미네랄 오 대 영양소. 이러한 오 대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바로 용융천일염이며 미네랄이 풍부하게 가지고 있고 이건 인간의 몸에 필요한 것입니다. 자, 오늘은 미네랄 솔트라고 하는 미네랄을 보고하는 천일염이 아닌 깨끗하고 안전한 용융천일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